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에듀플릿 B팀 20학번 류원형입니다.
20학번 이지혜. 와!
21학번 염재민.
김지수입니다.
와.
저희가 오늘 저희 팀원의 취미랑 애장품을 좀 소개해 보려고 해요. 네, 그럼 지금부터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그러면요. 지혜님은 혹시 애장품이 뭐예요?
저는 이 아이패드인데요. 제 아이패드가 왜 제 애장품이냐면 고3 끝나고 수능 끝나고 제가 용돈이랑 알바비를 모아가지고 제 힘으로 산 거예요.
음. 오, 약간
그래서 저 딴에는 꽤나 의미가 있는 네, 그래서 어, 아이패드 에어 3에 그 cellular 256기가, 256기가인데 제 돈으로 이렇게 비싼 걸 사본 건 처음이라 아직까지도 좀 네, 쓰고 있습니다.
뿌듯함이 있겠네요. 이거 아이패드 사고. 음. 그러면은 이 애장품은 언제 주로 쓰세요?
인터넷 보시면 넷플릭스 이런 거 한다고 하는데 저도 솔직히 넷플릭스, 뭐 유튜브 이런 거 볼 때 많이 쓰고요.
아, 그죠. 필수죠.
근데 방학 중에만 넷플 구독을 해서 학기 중에는 그냥 필기하면서 쓰고 있는 편이에요.
필기 한번 한 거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저는 어, 아 그리고 교재 PDF를 따서 여기다 넣어서 어, 읽는데요.
음.
보시면은 이렇게 어, 이건 교육 철학 교재인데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치면서 꽤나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필기는 필기라 할 게 딱히 없어요.
그러면은 노트랑 책에 필기할 때랑 아이패드랑 필기할 때가 도대체 뭐가 더 다를까요?
전 사실 근데 책에 필기하던 게 기억이 안 나요.
네. 아, 진짜요? 고등학교 때 저희 하던 그 필기가
네, 필기가 기억이 안 나고 근데 대학교 오니까 교수님들이 PPT를 많이 올려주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거에 좀 익숙해져서 공책 필기를 어떻게 하는지 기억도 안 난다. 그 펜을 잡은 지도 너무 오래돼서 다 애플 펜슬로 합니다.
음.
그래서 제 애장품이고요. 진짜 매일매일 저와 한시도 떨어져 있지 않는 그런 제 친구입니다. 근데 좀 속상한 거는 얘를 사면서 돈이 많이 깨졌어요.
얼마 들었어요?
패드만 한 130만 원인가? 주고 샀는데 그거 알죠? 아이패드 사면 꼭 사야 되는 게 있어요. 패드 사야 되고 펜슬 사야 되고 파우치 사야 되고 또 그 펜슬 앞에 끼우는 어 그 펜 촉을 사야 되고 또 이 필름을 사야 돼요.
촉, 촉. 펜촉.
근데 이 필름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반사, 종이 필름, 강화유리, 일반 필름이 있는데 그걸 또 다 붙여보면서 한 번씩 경험을 해봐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 생각하면 돈이 꽤 많이 깨졌고요.
맞아.
지금도 꽤 많이 깨지고 있습니다.
아이패드 사고 싶으신 분은 저축을 조금 많이 해야겠죠?
네, 돈을 네, 또 아껴 써야 돼요.
돈을 많이 벌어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어, 근데 원영님 애장품 혹시 이, 이 안고 계신 이 펭귄 인형인가요?
아, 아 맞아요.
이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귀염 뽀짝한 이거 인형 보이시죠?
약간 꼬질한데요?
아 제가 빨아야 돼요. 아직 안 빨았어요. 빨아야 돼요. 제가 애장품이라고 하기에 소개하려다가 뭐가 있을까 하다가 제 침대를 봤는데 이게 있는 거예요. 이게 제가 맨날 안고 자요. 제가 맨날 이렇게 안고 자거든요. 그리고 뭐 아침에는 뭐 이렇게 널, 널브러져 있, 있겠지만 항상 안고 자요.
네.
그래가지고 이거야말로 내가 항상 잘 때마다 항상 안고 자는 이게 이 물건이 내 애장품이 아닐까라고 해서 저는 이거를 갖고 와, 갖고 와봤고요. 단점이 아, 좀 떼약했어요.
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조금 벌어졌어요, 얘가.
아, 어쩐지 좀 원래 이 색이 아니죠?
아 진짜 흰색이고 회색이거든요. 얽힌 사연을 말씀드리자면 이게 저희 가족끼리 제주도 엑스포를 갔어요. 엑스포를 가서 이걸 하나 샀어요. 동생을 위해서.
아,
근데 동생이 안고 동생이 이거를 잘 때 안 안고 자는 거예요. 그래서 나 뺏어왔죠. 내가 하겠다.
동생이 몇 살이죠? 몇 살 차이?
동생 11살 10년 차예요. 그래서 제가 뺏어왔죠.
10살 어린 동생 인형을 뺏어 오셨다고요?
아, 왜냐면 그 친구는 안 쓰는 거거든요. 제가 쓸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뺏어서 이렇게 안고 자고
그 동생분한테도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요.
항상 암묵적으로 동의가 되었다.
그 몇 년째 안고 계신 건가요?
제가 제주도 엑스포를 여행 간 지가 한 1년이 돼서 한 8개월?
네.
8, 9개월 정도는 항상 안고 잤어요.
음, 정말요?
이거만한 내가 제 애장품 없는 것 같아요.
어, 혹시 세탁을 맡긴 지는 목욕은 언제 했죠?
어...
그래요. 네. 그, 네, 그래요.
어... <laughs>
네. 이- 이름 있나요? 애장품인데?
얘 이름 있어요.
뭔데요?
팽돌이. 제 동생이 지어준 건데요.
어, 네.
동생이 펭수를 좋아했어요.
아하.
펭수를 좋아했고 약간 그때 내- 그때 그 뽀로로 그 음료수 있잖아요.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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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거를 먹으면서 그걸 어떻게 조합을 하다가 어 얘 팽돌이로 할까? 라고 해서 얘 팽돌이를 했거든요. 귀엽죠?
귀엽네요.
약간 저 닮은 것 같지 않아요?
네.
어, 너무 반응이 <laughs> 너무 미적지근한데 네 저는 그래서 이 팽돌이를 제 애장품으로 한번 소개해봤습니다.
귀여워요, 귀여워요.
제가 가, 가져온 두 가지를 가져왔는데요. 그건 첫 번째 바로 이 사인볼이에요.
오, 사인볼, 누구 사인볼이에요?
일단은 NC의 원종현 선수 아시죠?
어, 사실 제가 야구를 안 좋아해가지고 잘 몰라요. <laughs>
아, 네. 모를 수도 있겠다. 근데 엄청 프로야구에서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잘하는 선수예요.
그럼 이 사인볼 언제 받으신 거예요?
일단 작년에, 일단 재작년에 어떤 학원, 이렇게 학원에서 어떤 선생님하고 어떤 연이 닿았는데 어쩌어쩌 연이 닿아가지고 일단 사인볼을 받게 됐어요.
그럼 다음 애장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다음 소 애장품 바로 이 이거 던던댄스 이게 앨범 패키지요.
던던 댄스면 오마이걸 팬이세요?
네, 오마이걸 이게 던던댄 던던댄 <laughs> 와 이거 이거 있잖아요.
그래서 요즘 멜론 차트에서 오마이걸 노래 보이더라고요.
네, 사, 이 지금 현재 사이즈 2위까지 올라왔고 1위는 아시죠? 1위는 그 월드 클래스 방탄소년단이기 때문에 그래서 2위로도 만족합니다.
그러면은 던전댄스 앨범이 애장품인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제가 던전댄스 제가 오마이걸을 한 1년 전에 입덕했어요. 근데 이 던전댄스가 이 던전댄스가 그 완전 제가 입덕한 이후에 완전체 컴백이었어요. 첫 완전체 컴백이었기 때문에 그거를 첫 완전체 컴백 때 이 산 것에 대해서 저는 그 그 큰 의미를 두고 있어요.
오마이걸 자체를 왜 좋아하는지 좀 궁금한데 말해주실 수 있어요? 입덕 계기.
아, 입덕 계기요? 어, 일단은 제가 원래 여자 여자 아이돌 아이돌 세계에 가서 그렇게 이렇게 관심 가져가다가 관심 끊었는데 관심 이게 오마이걸 영상이 떠지는데 뭔가 노래도 엄청 좋고 뭐 네, 그룹 자, 그룹 멤버들 자체 자체가 색이 다 있는 거예요. 보통은 좀 보통 그룹 같은 한 가지 한 명만 조금 출중하게 하는데 여, 여기는 오마이걸은 한 일곱 명 모두 다 아, 네, 네, 색이 너무 짙은 거예요.
음, 다 잘해서 모두 능력이 특출해서
네 명 모두 다 그 다 그것도 잘 어울리고 그리고 노래도 좋고 이렇게 막 그런 의미에서 그리고 인성도 좋고 해가지고 이렇게 이런저런 여러 계기로 입덕하게 되었습니다.
오마이걸 누가 최애예요?
일단 최애는 승희인데요. 제가 왜냐면 승희로 입덕하고 뭔가 노래도 잘하고 약간 노래도 잘하고 예능감도 치시고 막 그 약간 인사적인 인싸적인 성격 때문에 저를 좋아 이게 승희를 좋아하게 됐어요.
그럼
그럼 지금까지 제가 제가 애장품을 소개했는데요. 혹시 지수님께서는 어떤 거를 가져오셨나요?
저는 이 보이시는 딱 구름 무드등을 가지고 왔습니다.
와, 신기하네요.
이 무드등이 제 애장품인 이유는 우리 작년이 코로나여서 학교 개학이 연기된 거 아시죠?
네, 알아요.
근데 제 생일이 3월이라서 조금 생일 축하를 받기가 어려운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네.
심지어 카카오톡에 그 생일 뜨는 것도 안 해놔서 조금 그냥 친구들이 지나쳐 갈 수 있는 그런 생일이었는데 딱 계약하자마자 한 친구가 엄청 큰 상자를 가지고 갑자기 주는 거예요, 저한테.
와,
여기 무드등이 들어있었던 거죠.
와, 신, 진짜 엄청 크네요. 그 학교까지 들고 온- 오시는 게 조금 힘- 약간 조금 했지만 그래도 주는 입장에서 뿌듯하겠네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밤에 예, 원래 다 잔다고 하면은 누워서 핸드폰 하는 거 다들 아시죠?
네, 저도 저도 막 핸드폰을 합니다.
네, 근데 그냥 불을 다 끄고 하면은 너무 깜깜하니까 딱 이 무드등 하나 켜놓고 하면 분위기도 있고 깜깜하지도 않아요.
오,
그리고 요즘 같은 여름철에는 모기가 굉장히 많잖아요.
네,
누워서 핸드폰만 하면은 불빛 때문에 다 저한테만 모기가 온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거 켜놓으면은 좀 저한테 모기가 덜 오는 듯한 그런 체감상의 느낌? 그런 게 있답니다.
그러면 그 가져오신 김에 한번 이거 보여줄 수 있, 있으신가요? 불
한번 켜볼까요?
네.
와, 진짜 멋지시네요.
예쁘지 않나요?
진짜 색깔이 완전 주황색인 게 이렇게 선명하게 보여요.
주황색이라서 약간 흰색이 아니니까 조금 저녁에 눈이 덜 필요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와, 신기하네요. 저도 한번 사보고 싶네요.
어, 저희 이제 그럼 취미 소개로 넘어가 볼까요?
네, 좋아요. 그러면 취미가 어- 무엇인지 한번 보여, 어, 어, 말해줄 수 있나요?
이렇게 앞에 두 개 다이어리랑 아이패드 보이시죠?
네, 보여요.
제 취미는 제가 솔직히 제 취미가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해보다가 요즘 맨날 하는 게 있는데 바로 다이어리 쓰기를 하고 있어요.
와, 진짜요? 다이어리, 보통 다이어리를 잘 안 쓰는데, 보통 사람들이.
네, 사실 MBTI가 끝자리가 P여가지고 약간 계획 이런 거랑은 거리가 굉장히 먼 사람인데 나름 그래도 제2인간처럼 살아보자 해가지고 구입한 다이어리였거든요. 근데 이것도 앞에 한 3, 4월까지 쓰고 그만뒀어요.
어,
3, 4월까지 굉장히 열심히 썼거든요.
그럼, 와, 와,
네, 그만두고 약간 4월 달에는 우리 시험 기간이니까 다이어리 쓰는 거 조금 미루자라고 자기 합리화를 했는데 시험이 끝나고도 안 쓰는 거예요.
야. 원래 사람의, 인- 사람의 인생은 원래 그런 거예요. 하기, 안 하다가 쭉 안 하면, 하다가 쭉 안 하면, 안, 안 해지더라고요. 안 해지더라고요.
이렇게 진짜 다이어리 이렇게 수기로 쓰는 거는 굉장히 또 번거로움이 있으니까 제가 이 아이패드를 갖고 온 이유가 다이어리 앱을 구매를 했습니다.
오, 혹시 보여줄 수 있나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굉장히 귀여운 다이어리 앱인데 혹시 보이시나요?
오, 한번 보여, 저한테도. 오, 어, 어, 굉장히 살, 알록달록하네요.
이렇게 위에는 약간 오늘의 기분 같은 거를 이렇게 이모티콘 같은 걸로 표현을 하는 거고 밑에는 이제 이렇게 다이어리처럼 일정을 표기하고 또 일기를 쓸 수 있는 그런 칸이 있어요.
와, 신기하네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쓰는 게 귀찮으니까 이렇게 아이패드에 그냥 이렇게 무선 키보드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타자 쳐가지고 그냥 소소하게 제 일기를 쓰고 있습니다.
와, 그래도 일기 쓰는 게 굉장히 뿌듯하시겠네요. 저는 일기를 한 초등학교 때 방학 숙제 이후로는 한 번도 안 쓰고 다이어리도 재수, 산수 학원에서 막 그런 거 쓰라고 하거든요. 그런 거 제외하고는 안 썼거든요. 안 썼거든요.
이게 진짜 맨날 쓰게 되는 이유가 맨날 쓰고 나서 나중에 한 달 마무리할 때 이 곰돌이들의 표정을 보는 그런 재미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일기를 요즘 5월 달부터 쓰기 시작했어요.
와, 신기하. 그래도 계속해서 지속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은 재민님은 취미가 뭐예요?
저는 취미가 오마이걸 영상 편집해서 올리기예요.
오마이걸 영상을 직접 편집하시는 건가요?
네, 편집을 하, 하고 있어요. 계속 편집을 하고 있어요. 계속 근데 요즘 시험 기간이어서 제대로는 뭐, 지, 지금은 요즘 못 하고 있어요.
그럼 편집해서 그럼 유튜브 이렇게 채널이 따로 있는 건가요?
네, 따로 있어요.
그럼 혹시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어요? 유튜브 채널?
요- 어, 일단은 제 유튜브 그 팬튜버는 세절 세절의 온걸이고 그러면 어 지- 지금 현재 많이 구독자가 <laughs> 8명밖에 없어요.
홍보?
구독
여덟 명이면 그냥 약간 지인들 이런 거 아니에요?
야, 약간 저거 오, 오마이걸 팬 그 중에서 조금 약간 좀 홍보 좀 해가지고 예, 약간 그렇게 된 거고 이게 순수하게 한 건 두 명밖에 없어요.
구독자?
<laughs> 순수하게 구독한 사람은 그 최고 조회수 영상 최고 조회수가 1900 1900회밖에 1900회밖에 없어요.
1,900회면 그래도 엄청 적지는 않네요.
네, 근데 여러 영상 올렸는데 몇백 한 두 자릿수도 있고 두 자리 조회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 영상 편집은 언제부터 시작을 하신 거예요?
일단은 올해부터 했는데요. 약간 조금 이게 오마이걸이 약간 팬튜브가 많아요. 약간 팬튜브가 많은데 약간 조금 보고 아 조금 해보고 싶다라는 이렇게 팬튜브 보고 나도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생겨가지고 시작하게 됐어요.
음, 저도 그럼 나중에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이제부터 취미, 서로의 취미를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할게요.
그 먼저 공유해 주시죠.
아, 제가 할까요?
네.
어, 제 취미는 음악 듣기. 아, 물론 모든 사람들이 거의 취미라고 하면 음악 듣기가 먼저 나올 텐데 저는 음악을 굉장히 자주 들어요.
음.
진짜 저는 발라드 좋아하고요.
무슨 무슨 음악 들으세요?
근데 저 힙합 별로 안 좋아해요.
어, 왜요?
그런 가사 전달이 너무 힘들어요. 한 번 듣고 나서 가사를 이게 바로바로 가사를 외우기가
아, 지금 래퍼들 딕션이 안 좋다.
아니죠, 아니죠. 딕션이 안, 딕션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제가 항상 발라드에만 집중이 돼 있어서 그런 빠른 말에는 제가 못 알아들어요.
래퍼들 딕션이 좋지 않아서 못 듣겠다. 아,
그래가지고 제가 랩을 살짝 별로 안 좋아하고 잘하지도 못해요. 제가 발라드를 좋아하는 이유는 노래방 가서 발라드 부르기가 쉽잖아요. 물론 높은 음역대는 좀 어렵, 어렵겠지만 그래도 랩보다는 쉬운 것 같아서.
음. 저 궁금한 거 있어요.
뭔데요?
멜로디랑 가사 중에 뭘 집중해서 들으세요?
전 멜로디요.
진짜요?
네, 왜냐면 아, 처음 들었을 때 가사를 듣진 않아요. 약간 뭐 이런 흘러가는 플로우라고 하죠.
음,
이런 흘, 흐름을 보지 가사를 듣고 집중해서 듣진 않아요.
어, 약간 플로우를 써서 그러신지 플로우를 중요시하신
아, 그래서 저는 제 취미는 음악 듣기라고 했는데 그럼 지혜님의 취미는 어떻게 될까요?
영화 보는 걸 좋아합니다.
혹시 어떤 장르 좋아하세요?
저는 어, 다큐랑 공포물 빼고 다 보는데 CGV에 RVIP까지 가기 직전이었는데 왜냐면 VIP를 3년 하면 RV, RVIP가 돼요. 근데 그때 하필 코로나가 터져서
VIP면 얼마나 애용하신 거예요?
한 달에 세 번 정도 가면 되더라고요.
와, 한 달에 세 번 영화관 가시는 분이 있을까? 한번 궁금하기도 한데 네.
아무튼 아 그리고 특별관을 가면 좀 더 빨리 올라요.
여기서 말하는 특별관은 뭐죠?
비싼 좌석.
4D.
어, 4DX나 IMAX나 이런 걸 하면 빨리 오르고요.
아, 음,
하여튼 그렇게 차곡차곡 열심히 쌓는데 이제 작년에 코로나가 터지면서 마지막 연을 채우지 못해서 RVIP가 되지 못했다.
아 맞아요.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그 이후로 영화를 거의 못 봤어요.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영화가 많이 개봉을 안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취미가 하나 사라진 상황입니다.
음.
거의.
지금까지 피, 에듀플릿 P팀의 취미와 애장품을 소개해봤는데요. 정말 약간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사실 저희가 그렇게 대면 수업을 많이 한 게 아니라서 자주 만나지 못해서 좀 이렇게 서로를 알아갈 기회가 없었는데 이렇게 애장품하고 취미 소개하면서 조금 더 서로에 대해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그, 그런 의미에서 정말 뿌듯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어, 맨날 학교에서만 막 과제하고 그런 것만 보다가 집에서 막 뭘 안 보고 주무시는지도 알고 여가 시간을 뭘 하면서 보내는지도 알고 그러니까 좀 네, 콩알만큼 친해진 것 같아서 콩알 파달로 바꿔드릴게요.
아 맞아요. 너무 지쳐요, 과제. 좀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재밌던 콩알만큼은 조금.
아무튼 파달만큼 친해진 것 같아서 좀 괜찮네요.
네. 네, 저도 굉장히 재밌는 네, 그런 촬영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꽤나 괜찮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좋아요.
네, 그럼 저희 P팀 애장품 소개랑 취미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원영님 과제 하셨어요?
네. 어?
교수님께서 구독하라고 하셨는데.
아, 안 했다.
어, 원영님 좋아요랑 댓글도 달아주고 알림 설정도 해야 돼요.
아니
아직 안 하셨어요?
언제까지 언제 언제까지요?
아, 오늘까지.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지금 할게요. 했죠? 했죠?
오케이, 확인.
재민님, 뭐 잊은 거 없어요?
뭔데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하러 가야죠.
아, 맞다. 그러면 저 지금 당장 하러 갈게요.